최근 아이폰 15 시리즈가 출시되면서 할인 정보를 찾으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더라고요. 아이폰 15 시리즈는 전작과 가격이 동결되었지만 출고가 자체가 높아 가격 부담이 매우 심합니다. 특히 아이폰 15 프로맥스의 경우 기존 128GB가 없어지고 256GB부터 시작하고 있어 가격 동결이 되었다곤 해도 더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애플 제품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가격 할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조회하실 수 있는 사이트 정보를 댓글란에 남겨드렸으니 한 번씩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싼 플래그십 모델도 할인만 잘 받으면 출고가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선택약정 할인은 요금 할인이에요. 매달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에서 25% 할인이 들어가는 제도입니다. 사용 중인 월정액에서 25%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비싼 요금제를 이용할수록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선택약정 할인은 공시지원금을 받지 않고 핸드폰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중고폰으로 구입하셨더라도 약정을 가입하여 선택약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애플 제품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가격 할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조회하실 수 있는 사이트 정보를 댓글란에 남겨드렸으니 한 번씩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